우리가 노년의 건강을 위해 자주 접하는 장수식품과 건강식품이 있죠. 그리고 슈퍼푸드라는 것도 들어보셨을 것이고요. 그럼 십 대 장수식품과 십 대 건강식품, 십 대 슈퍼푸드가 다 같을까요? 조사해보니 그렇지는 않고요. 십 대 장수와 십 대 건강 그리고 십 대 슈퍼푸드 이 세 가지 모두에 속하는 정말 좋은 식품이 여섯 개가 있어요. 이 여섯 가지 식품을 소개해드리고 각각의 나머지 네 개 식품을 자세히 알려드립니다.
십 대 장수식품은 미국 메이오 클리닉에서 발표했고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는 십 대 건강식품을 발표했고 슈퍼푸드는 스티븐 프렛 박사가 장수와 건강에 도움이 큰 식품을 분류하면서 소개한 것입니다.
그럼 십 대 장수식품을 알아보겠습니다.
미국 메이오 클리닉은 이천육 년 팔월에 발행한 Women's Health Source라는 뉴스레터를 통해 십 대 장수식품을 발표했습니다. 첫 번째, 사과. 콜레스테롤과 혈당 수치를 낮출 수 있는 유질인 펙틴에 함유하고 있다. 또한 체세포를 보호하는 항산화제인 비타민가 풍부하다. 두 번째, 아몬드. 섬유소, 리보플라빈, 마그네슘, 철분, 비타민, 천연 항산화제 등 영양소의 보고이며 이는 심장 건강에 좋다. 세 번째, 브로콜리. 칼슘, 칼륨, 폴산, 섬유소 등이 풍부하고 이외에도 당뇨, 심장 질환, 일부 암을 예방하는 물질인 식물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다. 또 베타카로틴, 비타민씨의 우수한 공급원이다. 네 번째, 블루베리. 저칼로리, 섬유질, 항산화제, 식물 영양소 등이 풍부하다. 규칙적인 섭취는 단기간 기억을 개선하고 노화와 관련된 세포 손상을 감소해준다. 다섯 번째, 붉은 콩. 항산화, 단백질, 식이섬유 등 우수한 저지방 식품이다. 이들은 철분, 마그네슘, 인칼륨, 티아민 등이 주요 공급원이다. 여섯 번째, 연어. 심장에 좋은 오메가삼 지방산의 우수한 공급원이다. 연어 역시 포화지방과 콜레스테롤율이 낮고 단백질이 풍부하다. 일곱 번째, 시금치. 비타민 E가 높고 칼슘, 폴산, 철분, 마그네슘, 리보플라빈, 비타민 등의 주요 공급원이다. 시금치는 면역 시스템을 강화하고 항암 효과에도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려졌다. 여덟 번째, 고구마. 베타카로틴이 풍부하다. 또 비타민 섬유소, 비타민 비식스, 칼륨이 풍부하며 지방이 없고 상대적으로 칼륨이 낮다. 아홉 번째, 채소 주스. 비타민, 미네랄 등 영양소가 풍부해 다이어트에 좋다. 열 번째, 맥아귀리.
영양소가 집중되어 마그네슘, 철분, 아연 등의 우수한 공급원이다. 시리얼, 요구르트, 샐러드 등에 뿌리거나 빵 등에 첨가해 섭취하면 좋다.
이번엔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 발표한 십 대 건강식품을 말씀드리는데 십 대 장수식품과 같은 식품은 생략하고 네 가지 다른 식품만 소개합니다.
불포화 첫 번째 귀리 십 대 장수식품에서 말씀드렸기에 생략하겠습니다. 두 번째 토마토. 항산화 성분인 라이코펜이 포함되어 암 예방과 심혈관 건강에 유익합니다. 세 번째 블루베리 십 대 장수식품에서 말씀드렸기에 생략하겠습니다. 네 번째 연어 십 대 장수식품에서 말씀드렸기에 생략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마늘. 항균 및 항암 효과가 뛰어나며 면역력을 강화합니다. 여섯 번째 녹차. 항산화 작용으로 노화 방지와 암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일곱 번째 적포도주. 적당히 섭취하면 심혈관 건강에 유익한 레스베라트롤 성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덟 번째 견과류 십 대 장수식품과 십 대 슈퍼푸드에 중복됩니다. 아홉 번째 브로콜리 십 대 장수식품과 십 대 슈퍼푸드에 중복됩니다. 열 번째 시금치 십 대 장수식품과 십 대 슈퍼푸드에 중복됩니다.
마지막으로 십 대 슈퍼푸드입니다. 슈퍼푸드라는 용어는 이십 세기 초반에 자메이카의 신문에서 와인의 건강 효능을 강조하기 위해 사용된 말인데, 이후 천구백사십구 년 캐나다 신문에서 머핀의 영양적 가치를 칭송하며 다시 사용되었고, 이십 세기 후반부터는 마케팅 용어로 널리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현대적으로는 이천사 년 스티븐 프랩 박사가 저서 슈퍼푸드 알엑스에서 이 용어를 대중화하며 건강에 좋은 특정 식품들을 슈퍼푸드로 분류한 것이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 책은 과학적 데이터를 바탕으로 장수와 건강에 도움을 주는 식품들을 소개하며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첫 번째 블루베리 십 대 장수식품과 십 대 건강식품에 중복됩니다. 두 번째 아보카도. 건강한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하며 심혈관 건강에 유익합니다. 세 번째 연어 십 대 장수식품과 십 대 건강식품에 중복됩니다. 네 번째 퀴노아 십 대 장수식품과 십 대 건강식품에 중복됩니다. 다섯 번째 시금치 십 대 장수식품과 십 대 건강식품에 중복됩니다. 여섯 번째 고구마. 베타카로틴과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면역력 강화와 피부 건강에 유익합니다. 일곱 번째 치아씨드.
오메가삼 지방산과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체중 관리와 소화에 도움을 줍니다. 여덟 번째 브로콜리 십 대 장수식품과 십 대 건강식품에 중복됩니다. 아홉 번째 아몬드 십 대 장수식품과 십 대 건강식품에 중복됩니다. 열 번째 요거트, 프로바이오틱스가 풍부하여 장 건강을 개선합니다.
이렇게 살펴보니 다음 여섯 개 식품 블루베리, 아몬드, 연어, 브로콜리, 시금치, 귀리는 이 세 가지 장수, 건강, 슈퍼푸드에 다 포함되는군요. 다시 말하면 누가 봐도 건강과 장수에 큰 도움을 주는 슈퍼푸드라는 것이죠. 우리 구구팔팔 시니어들도 시금치를 비롯한 장수와 건강에 도움이 되는 식품을 매일 섭취해 늘 건강한 노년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눌러주시면 구팔라한테 큰 힘이 됩니다.
구구팔팔 Life 구팔라였습니다. 감사합니다.